안녕하세요, 정동글입니다. 첫 템은 곡궁 먹을게요. 베이가랑 BF가 나왔네요. 돈 1원짜리 다 사줄게요. 명사수 니달리? 일단은 무조건 사야죠. 빌드업으로 쓰든 니달리 덱을 가든. 니달리가 한 마리가 더 나와서 템도 괜찮고 진짜 많이 겹치는 거 아니면 니달리 가도 되겠는데 이거는? 이러면은 가렌까지 사서 3대장 올리고, 이거는 니달리 덱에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애들 템포 올리고 있고 4레벨 2명. 일단 렙업은 안 할게요. 4레벨 템포 올리는 애가 3명 더, 1명 더, 6명이 다 렙업을 했죠? 이러면은 니달리 겹치는 게 없어요. 일단은 괜찮거든요. 이렇게 템포가 다 빠르면 혼자서 천천히 가는 건 괜찮아. 이번 판은 니달리 한번 가볼게요. 관리도 잘 돼서 니달리 덱이. 이러면은 렙업은 안 눌러요. 계속 3스테이지까지 가서 48 reroll을 돌릴지 50킵을 할지 판단할게요. 일단은 가렌 귀감까지 받아주면서 이길 수도 있어요. 근데 진짜 약한 애 만나면 이길만도 해. 이겼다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쇼진을 먼저 만들어줘야 돼요. 좋아요. 먹었고요. 쇼진이 들어갔을 때 이명사수면 첫 궁을 3대 때리고 쓰는데 삼명사수가 들어가면 2대만 때리고 궁을 써요. 쇼진이 들어가면. 상점에 사줄 거 없고요. 살살 지는 거 not bad. 트타 팔아주면서 이자 봐주고요. 바이 3대 장군, 4대 장군일 때 쓰고 티모, 바이 티모 사줄만 하고요. 여기서 살짝 정찰해주면서 니달리가 몇 개 팔려있는지, 애들이 무슨 덱을 가는지. 일단 reroll deck은 없어요. 아까 2-1에 전부 렙업했기 때문에 이런 판은 그냥 48 안 돌리고
언제든 준비되어 있다.
티모까지 사주고 48 안 돌리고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아이템이 곡궁곡궁 이거는 하나 곡궁 넣어줄게요. 거학을 만드는 게 좋으니까. 명사수랑 대장군, 귀감 정도만 사주시면 돼요. reroll 돌릴 때. 다 필요 없고 제일 급한 건 그냥 니달리만 찾으면 돼요. 대장군, 명사수. 혼자 갈 때는 조금 여유있게 해주셔도 돼요. 50킵 하면서 돌릴게요. 이러면은 귀감을 빼고 사명사수. 귀감은 빼도 돼요. 3대 장군이 들어가면 피관리가 어느 정도 잘 돼요.
내 칼엔 한 가지 목적.
11의 이성. 여기서 50킵 하면서 돌리니까 가렌도 같이 봐줄게요. 쓸모없는 것들 정리해주고.
이기는 거 좋아. 나쁘지 않아. 카타리나는 이자 깨니까 안 살게요. 6대 장군에 굳이 집착은 안 해도 돼요. 삼형사수 3대 장군만 하면 돼.
누가 먼저 맞을래?
근데 뭐 잘 떠주면 하는 거고. 니달리,
먹잇감을 찾아서 거미줄. 이 집 고양이들에게 진짜
니달리 6마리. 50킵 해도 그렇게 세게 안 지잖아요. 전턴은 오히려 이기기까지 했고. 템만 좋으면 돼. 이성이어도 진짜. 쇼진만 있으면 돼. 배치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한 번씩만 해주고. 이기는 거 좋아요. 대장군 니달리로 떴을 때는 뭐 가렌, 자르반, 바이 이렇게 잘 뜨는 것 중에 하나 해주시면 되고, 명사수 니달리일 때는 안 찍어도 돼. 대장군들 그냥 니달리만 찍고 가렌 같은 거는 진짜 잘 떠준다 이러면 같이 찍는 거고, 못 먹으면 지팡이. 쇼진, 거학, 복원이 되는 게 가장 좋아요.
먹잇감을 찾아서.
자르반 찍어주고. 여기서 뭐 상황이 뭐 진짜 안 좋았으면 구인수 받고 피관리 했을 텐데 지금 상황 좋으니까 아이템 더 볼게요. 니달리 한 마리 남았네요.
먹잇감을 찾아서.
여기서 찍고 싶은데. 오케이, 니달리 3성.
이 고양이들에게 진짜 발톱이 뭔지 보여주겠어.
여기서 렙업을 해도 되는데 사실 up 안 해도 다 이길 것 같긴 해요. 그냥 이자 보자. 이기는 거 좋구요.
알아!
업하면서 바이 올려주고 대장군 스택 받을게요.
설마 두려운가?
잠깐 대장군 스택 깨알로 받아주고, 귀감의 명사수 아이템을 처리해야 되는데 똑같은 거 두 개를 만들어줄게요. 일단은 조개조개 용발, 지팡이 지팡이를 데캡. 이번 판은 그냥 복원 대신에 데캡 쓸게요. 거학에다가 데캡. 나머지 곡궁 지팡이는 조금 아낄게요. 두바, 창, 니달리 창. 저거 용발 있더라도 한 방이에요. 한 방. 멀리 있으면 용발 있어도 한 방이야. 가렌은 자연빵으로 찾을게요. 가렌 찾는다고 reroll 돌리는 건 너무 아까워서 배치만 계속 봐줄게요. 이렇게 왼쪽에 박스를 치고 카타리나가 저기서 티모를 때리면 니달리한테 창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. 카타 궁 데미지가. 그쵸? 딱 벗어나죠.
왼쪽에 시너지표 보면서 렙업하고 넣을 거 생각했을 때 영혼 정도? 아니면 선봉대 렙업하면서 유미를 저기다가 두면은 유미가 먼저 맞고 바로 니달리한테 공격속도 버프를 줘요. 받았다. 나이스. 지팡이 곡궁이 있으니까 니달리 데미지 더 세게 해주려면 이온이 더 좋을 것 같아요. 왜 아칼리 먹어? 탈론 먹지.
이제 놀아볼까?
바이 붙여주고 이러면은 유미 대신 바이? 바이가 단단하면 니달리가 한 번 더 던지니까 이온 충격기 만들어줄게요. 싸움꾼들 거학 있으면 살살 녹아요. 토도동 토동 토동. 정찰만 계속 해주면서 안 만났던 애 짐작해주면서 배치해주면 돼요. 이거는 아트궁 따이면 지겠다. 아, 따였다. 까비 질 수 있어요. 가렌 삼성 좋아요. 크림 먹을 때 애들 덱 뭔지 한 번씩 봐주시고. 쓸모가 없네. 만들만한 아이템이 없어요. 일단 렙업하고 유미 올리면서 영혼 받아주고 이제 뭐 운영 덱들 뼈 빠지게 reroll 할 때 배치 봐주시면 돼요. 할 게 없으니까. 이길만 하죠. 케일이 1성이라 창 한 방이면 죽어요. 나이스. 요네. 이런 식으로 돈 째주시면서 9레벨 가면 돼요. 9레벨 갔을 때는 아지르가 나오면 귀감까지 되면서 6대장 할 수 있고, 아지르 안 나오면 귀감 빼면서 6대장. 카타리나한테 좀 약하긴 해요, 니달리가. 근데 카타 첫궁은 피했고, 카타 첫궁에만 살아남으면 할만해요. 궁스매기. 좋아요. 상대는 탈몬데 이길만 하죠. 탈론 한방, 일어나면 또 한방, 한방. 지금 제가 결투가를 만들 수 있긴 하거든요. 그래도 침장 먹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침장. 이제 9레벨 여유있게 찍어주면서 사미라랑 아지르 나와주는 게 베스트예요.
설마 두려움.
사미라 아지르 플러스 6대 장군. 아니면은 그냥 신비 받아도 되고 고밸류 넣어도 돼요. 6대 장군 자리에. 침장 가운데 가렌.
아, 이거 쌈구도 너무 안 좋은데? 어? 와, 근데 한 방에 죽였다, 카타리나를. 누구 만날지 몰라요. 가운데 많았으니까 그냥 가운데. 세트 리신 맞췄고 이길만해요. 창 한방. 나이스. 복원? 복원은 주례가 없는데? 6-1 되면 바로 레벨업 해주고 reroll 할게요. Reroll. 카타 일단 붙여주고, 아지르 요네 빼도 되고 라칸 빼도 되고, 일단은 6대 장군. 리신이 조금 있었으니까 내려줄게요. 병사들은. 침장 왼쪽 맞췄으면 좋았겠다. 이길만 하죠. 창 던지면. 나이스. 이제는 조금 잘 나와주는 거 써주면 돼요. 6대 장군을 쓰던가, 뭐 질리언 쉔이 잘 뜬다 이러면 그냥 대장군 내리고 신비를 받던가, 아니면 뭐 세트나 뭐 스웨인, 뭐 고value 애들이 이성이 잘 붙는다 이러면은 그냥 고value 넣어주시면 되고, 일단은 3이라는 무조건 찾아야 돼요. 티모 자리에 3이라. 스웨인 한 마리, 아트록스, 세트, 배치, 가운데 팀장 잘 맞췄고요. 니달리만 바로 잘리는 거 아니면 거의 안 져요. 이 정도 구도 되면 거의 이겨요. 다음 창에 탈론 죽고, 한 번 더 던지면 바로 죽고, 나이스. 5코스트만 찾을게요. 스웨인, 리신, 스웨인. 이러면 요네 버리고 그냥 일단 스웨인. 3이라랑 아지르가 떠줘야 되는데 스웨인은 그렇게 좋지 않아. 뭐 세트나 리신이 더 좋은데 일단은 스웨인한테 템 넣어놓고. 이길만한데? 지나? 와, 세트 센 거 봐. 아, 까비. 괜찮아요. 3이라랑 아지르만 찾으면 훨씬 세지니까 괜찮아. 결투가 만드는 것보단 포온에로 그냥 한 마리 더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뒤집게 먹고 아트록스 사주고 포네 만들고 rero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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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트록스. 5코스트 왜 이렇게 안 나오죠? 3이라랑 아지르 찾아야 되는데 안 나오네.
브리슬이 오늘 배가 고픈 모양이야.
서두를 것도 없어.
그 서풍이 있었으니까 니달리를 띄우려고 할 거예요. 그러니까 니달리만 피해주고 로켓 주먹 피해주고. 아, 개발렸다. 살살 맞았다. Not bad. 배치만 봐주면 돼요. 아지르랑 사미라가 안 나오네요. 가운데 침장은 맞아. 서풍 스웨인 뜨는 거 나쁘지 않아. 창 각도 좋고 11호가 먼저 맞아주고 이 정도면 이길만해. 아, 사미라 너무 잘 들어왔는데? 나이스. 니달리 안 죽었어. 와, 리신한테 이쿠 당할 뻔했다. 나이스. 카타리나랑 1대1. 근데 사미라 끝까지 안 나온다. 아니면 오코 이성이라도 잘 붙으면은 쟤네들 넣어주고 싶은데 스웨인 투복원 줘야겠죠? 이러면은 세트 진짜 쓰고 싶다. 세트 이성 찍히면 투복원 딱 세트 주면서 카타리나 날라오는 거 바로 먹을 수 있거든요. 일단 아지르는 붙었고 요네 필요 없고 세트 3이라, 세트 3이라 리신 일단 붙이고
두려움에 전율할 것이다.
침장은 가운데 리신 궁각 니달리 한 칸 올릴게요. 복원은 스웨인 투복원 장은 피했고 카타 궁도 피했는데 아, 여기 너무 세다. 오른 템까지 먹어가지고 카타리나 한 방에 잡는 거 아니면 못 잡겠는데? 오케이, 느낌 왔다. 배치 보여드릴게요. 오른쪽 위로 다 바꿀게요. 이렇게 바꾸면 카타리나가 왼쪽으로 뛰면은 오케이, 가장 멀리 있죠, 니달리랑. 한 방에 잡을 수 있어요. 바로 카타 잡았고 창 던지고 한 번 더 던지면 죽나? 나이스. 배치 미쳤다. 배치 차이. GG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350점.